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2021년 4월 21일 수요 교직원 예배 하나님께 드립니다. 묵상 기도 드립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예배의 시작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교직원 여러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또 우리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드리고 말씀 앞에 겸손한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사 평강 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날마다 이 찬양 1절 2절 드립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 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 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우리 함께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길이 멀기만 하다 할지라도 항상 따뜻한 품으로 열어주시고 우리를 맞아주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이 시간 아버지께로 되돌아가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은혜를 사모하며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들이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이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저희들은 의심 많은 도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지난주의 말씀과 바로 연결이 되는데요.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서 문을 걸어 잠그고 있을 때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 차례 말씀하시며 샬롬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공교롭게도 그 자리에 도마는 없었습니다. 도마는 예수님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살아나신 그 증거를 자신은 봐야만 믿겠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도마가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넣고 나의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자신의 손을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라는 이 말로 인해 도마는 의심 많은 도마라는 별명을 가지게 됩니다. 사실 도마의 이 모습 매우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을 따르고 과학적인 것을 신뢰하는 그 도마의 모습, 어쩌면 현대인의 모습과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도 큰 차이는 없으리라 여겨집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도마를 제외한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 8일째 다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요. 8일 전과 같이 여전히 그들은 문을 걸어 잠그고 함께 모여 있었습니다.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제자들은 엄청난 기쁨, 곧 카라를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그들은 안식 후 첫날 다시 모여서 그 자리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한 만나게 되는 거죠. 이것이 오늘날 주일 예배의 처음 시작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번처럼 문을 걸어 잠그고 있을 때 예수님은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처음에는 두려움과 불안에 떨고 있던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지만 이번에는 기쁨에 있는 그들을 향해 그리고 의심이 있는 도마에게 평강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의심 많은 도마를 처음 만나 예수님께서 꾸짖거나 아니면 그를 왜 그러지 않느냐 묻지 않으시고 오히려 평강을 선물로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지 못하고 또한 신뢰하지 못하며 문을 걸어 잠그고 있는, 어쩌면 오늘날 우리처럼 마음의 문을 걸어 잠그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있는 우리에게 그 당시에 제자들을 찾아오셨던 예수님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평강을 주시리라 확신합니다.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은 오늘 이 자리 우리에게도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증명의 방식, 이성의 방식, 그리고 합리적인 방식으로 지금 내가 살아난 것을 확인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눈앞에 자신을 증명해 보고 또한 확인해 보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은 살아나신 사실이요, 눈앞에 펼쳐진 현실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아무리 과학적으로 생각해 보아도 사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2017년에 개봉된 영화 가운데 예수는 역사다라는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 실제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인데요. 예일대 법대를 졸업하고 시카고에 있는 트리뷴지의 최연소 기자로 입사했던 리 스트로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리 스트로벨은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될 때 그 저녁 식사를 하던 중에 가족의 한 크리스찬의 도움으로 응급 상황에 처한 딸을 구하게 됩니다. 이 상황 이후에 리의 부인은 예수를 믿게 되고 신앙을 가지게 됩니다.
냉소적인 무신론자, 그리고 사실과 이성적인 것에 매우 광적일 정도로 집착했던 리 스트로벨은 아내의 신앙심을 인정할 수 없었고 또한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했으며 더 나아가 그 신에게 자신의 가족을 빼앗겼다라고 생각해서 신에게 대해서 분노하게 됩니다. 리는 아내가 믿고 있는 그 신앙을 부정하고자 수많은 역사학자 그리고 과학자들을 수소문해서 예수의 부활과 영생에 대해 그 역사적인 사실들이 허구라는 것을 증명하고자 모든 자료들을 수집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자신의 기사 그리고 자신이 확실히 사실이라고 믿고 있던 그 취재의 결과로 인해 억울하게 누명을 쓰게 된 한 사람의 사건을 통해 자신이 진정 믿고 있는 그런 믿음과 그리고 내가 지금 벌어지는 이 사실 속에서 의심이라는 것이 생기면서 과연 내가 찾았던 것이, 이제까지 믿고 있던 것이 참된 진실인가 라는 것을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도 여전히 예수의 부활과 영생에 대해서 허구라는 확실한 신념을 갖고 찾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은 그 예수가 허구라는 그 의심은 결국 살아있는 예수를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었고, 그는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고 끝내 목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영화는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사실을 통해서만 진실로 나아갈 수 있다. 피카소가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술가는 허구를 통하여 진실을 말하지만 정치가들은 사실을 통하여 거짓을 말한다. 어쩌면 오늘 우리가 믿고 있는 사실들이 온전한 진실로 나아가는데 오히려 방해하는 걸림돌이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질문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그 사실을 통해 입각해 가진 믿음이 우리에게 과연 온당한가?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믿기 어려운 사실들을 아무런 편견 없이 진실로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를 보다 자유하게 하고 근원적인 진실에 가까이 가게 합니다. 살아나신 예수님은 도마에게 나의 손의 못자국과 그리고 내 옆구리에 난 창자국을 보고 확인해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참 믿음이 무엇인지를 되묻고 있음을 봅니다. 그리고 27절에서 29절, 27절과 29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참 믿음이 무엇인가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예수를 확인하고 싶다면 확인하면 되는 것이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학자가 있습니다. 노암 촘스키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인간은 타블라라사, 곧 아무것도 없는 백지의 상태가 아니라고 나는 믿는다. 왜냐하면 인간의 언어를 받아들이는 틀이 있다고 자신은 믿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갓 태어난 아기도 숫자를 셀 때 하나, 둘, 많다, 매우 많다. 양을 인식할 때도 없다, 조금 있다, 매우 많다. 그런 인식을 하기 때문이죠. 아무런 틀이 없다면 인간이 과연 갓난아기조차도 없다와 있다, 그리고 많다와 적다를 구분할 수 있는가? 더 나아가서 우리가 쓰는 언어 중에 영원, 진실, 사랑, 더 나아가 궁극적인 신이라는 이름을 부를 때 우리가 경험도 하지 않은 그 용어에 대해서 어떻게 쓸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바꿔 말하면 우리가 경험하지 않은 것을 말할 수 없는데 경험하지 않은 것들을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러한 틀이 있다라는 것을 그렇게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어쩌면 오늘 본문에 말씀하는 예수님께서 믿음을 확인해 보라 라는 그 말씀은 어쩌면 사실이기에, 아니 그것이 확실한 사실이기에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의심 많은 그리고 합리적인 것을 따르는 도마의 모습은 오늘 우리의 모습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도마에게 예수님께서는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24절에 보면 그러한 도마를 향해 이 요한복음은 도마의 또 다른 이름을 디두모라고 말을 합니다. 디두모의 뜻은 쌍둥이라는 뜻입니다. 성경 어느 곳에도 도마가 쌍둥이였다라는 기록도 없고, 또한 도마의 또 다른 형제에 대한 언급도 없고, 초창기 그리스도교 문헌에 따르거나 역사가의 기록에 따라도 도마가 쌍둥이였다는 기록은 결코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이 도마를 굳이 디두모, 쌍둥이라는 이름을 적는 이유는 이 말씀을 접하고 있는 그 도마와 같이 너희들도 그 도마의 쌍둥이, 또 다른 도마가 아닌지를 질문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성적이고 눈에 보이는 현상을 따라 과학적인 것을 믿는 우리의 모습, 예수가 실제했다면 사실일까 하며 증명하려는 우리의 모습, 어쩌면 그것은 합당하지만 도마의 모습과 마찬가지이리라 여겨집니다. 그 의심했던 도마는 기독교 초기 문헌에 따르면 가장 먼 곳까지 가서 순교했다고 기록이 되어 있죠. 오늘날 인도의 말입니다. 어쩌면 당시 초창기의 그리스도교가 그리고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허구라면 그 초기에 수많은 예수를 곁에 있던 제자들이 과연 순교의 자리에 나갈 수 있을까요? 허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버리고 자신의 일생을 포기하고 무덤에 거주하거나 아니면 땅 속에서 일평생 지내며 각종 박해와 그리고 질병과 두려움과 배고픔과 그리고 절망 속에서 살아가면서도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그런 이유가 될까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다시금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도마는 너의 또 다른 이름이 아닌가? 우리는 이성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을 초월해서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경험함으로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을 넘어서서 신비의 눈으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믿으면 좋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이 사실이다라는 현상의 눈을 감고 믿음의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도 도마처럼 부활하시고 살아계시고 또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찾아오셔서 평강을 주시는 그 예수님을 만날 뿐만 아니라 또한 도마와 같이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주님, 우리도 도마와 같이 의심하고 또한 믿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그 도마가 나의 다른 이름은 아닌가요? 주님, 믿음 없는 자가 되지 않고 믿음 있는 자가 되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치유를 위한 고백 드립니다. 내가 아플 때 하나님은 나의 치료자가 되십니다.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십니다. 내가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나의 생명이 되십니다. 내가 하늘을 향해 순례길을 갈 때 하나님은 나의 길이 되십니다. 내가 새로워져야 할 필요가 있을 때 하나님은 나의 영적 양식이 되십니다. 모든 것이 어려울 때 하나님은 나의 빛이십니다. 아멘. 알리는 말씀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요. 우리 함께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3절 부르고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주님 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사랑과 우리에게 대속의 그 은혜를 주시려고 당신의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끝없으신 은혜와 연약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성령의 위로하심과 함께하심의 역사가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마음에 담고 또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돌아가는 주의 모든 권속들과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